안녕하세요, 흥바람입니다. 예, 어, 오늘도 이제 하루가 시작됐는데요. 어, 조금 노래 한번 부르고, 예, 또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, 김양이라고 하는 가수의 우지마라 한번 해볼게요. 예. 우지마라 우지마라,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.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. 우지 마라 우지를 말아라. 헤이! 우지 마라 우지 마라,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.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. 미련일랑 남기지 말아라. 정해진 운명이야 팔자라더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. 가지마는 나무에 바람 잘 날렸구나. 우지 마라 우지를 말아라. 묻지 마라 묻지 마라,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다. 가다가 힘이 들면 한 번쯤 쉬어가지. 미련일랑 남기지 말아라. 정해진 운명이야 팔자라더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. 가지마는 나무에 바람 잘 날렸구나. 묻지 마라 묻지를 말아라.
정해진 운명이여 팔자라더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. 가지마는 나무에 바람 잘 날렸구나. 우지 마라 우지를 말아라. 우지 마라 우지를 말아라. 네, 화이팅 하면서 한번 네, 불러봤습니다. 네, 어, 오늘도 아무튼 힘찬 하루 보내시고요. 또 자, 하루 잘 보내시고 준비 잘해서 또 내일 뵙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그리고 이 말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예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, 큰 힘이 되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.